What's up? 커브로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솔랭인데요. 코크 이 쿨감 룬드입니다, 여러분들. 예, 솔랭에서도 쿨감 룬드를 이거는 진짜 좋아요. 여러분 약 파는 게 아니라 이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것이 바로 초크. 인장 인장 되게 너프 당했잖아. 그래서 인장 안 가고 도란반지 가요. 야, 피즈네. 야, 피즈 어려운 거 알지? 피즈 좀 어려운데. 야, 버프 되고 피즈 처음 상대하는데 피즈 어려웠거든요. 근데 오히려 지금 쉬울 수도 있어. Q, Q cool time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재간둥이를 써도 어찌어찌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플레이 일에서 처음 해보네, 이번 시즌. 이번 시즌 플레이 처음이야, 생각해보니까. 아니, 저번 시즌 어, 내가 다이아 가기 갔던 때 빼고는 플레이를 가본 적이 없었던거든? 공속 초가스 어떠냐고? 그냥 재미삼아 할만하지. 근데 그거를 막 이렇게 중요한 경기 막 예를 들면 승급전이나 뭐 솔랭에서 하기는 좀 그렇지. 그런 건 그냥 재미삼아 친구들이랑 게임할 때 그럴 때 하는 거지. 안 그래요? 어우, 좆됐네. 저 맞췄어야 됐는데. 음, 확실히 맞췄어야, 확실히, 확실히 그거 했었어야 됐는데 확실하지 못했다. 괜히 뚫어가지고 이런 거 씨에스 Q로 딱, 아, 씨에스. 아, 씨에스만 먹으려고 했는데 너가 띄워주면 어떡하는 친구야? 긴장되는데. 어, 약간 플레이 일이라 그런지 내가 아직 별로 경험해보지 못한 미지의 공간이라 그런지 긴장이 되나? 꼭 약간 집중하게 만드네. 어, 꼭 약간 집중되네. 이거 피즈도 초가스 못지않게 육렙 깡패인 거 아시죠? 육렙 깡패이기 때문에 이거 조심해 주셔야 돼요, 이거. 나 룬 받고 처음이잖아, 솔랭. 여러분들. 이거 룬 받고, 룬 바꾸고 솔랭 처음이라 그런지 어, 느낌이 약간 그랬네. 진짜 미쳤네. 뛰어요. 뒤질라고, 씨. 땄다, 이거. 땄어, 땄어. 땄어, 땄어. 어, 제한도에 빠졌다. 땄어, 땄어. 응, 뒤져. 응, 뒤져. 응, 뒤져. 깔끔하게 죽여요. 깔끔하게 클래스 입증해요. 깔끔하게 또 뛰어. 아, 아깝다, 저거. 다시. 지금. 아유. 오케이. 음, 재간둥 있어? 응, 점멸 없는 거 알아? 뛰었어. 응, 뒤져. 응, 뒤져. <laughs> 어, 뭔가 약간 되게 긴장되고 막 그러네. 뭔가 이기고 싶고 막, 어? 와, 눈 안 죽네. 눈을 일 대일 이기네. 저거 일 대일 이겨. 아, 뛰어라. 뛰어라. 나이스! 오, 텔! 좋아, 개이득이에요, 이거. 뭐야, 텔 끊을 수 있어? 아, 스웨인이 끊었네. 아, 왜 끊어? 아, 스웨인 판단 오바였다, 저거. 어, 솔킬. 아, 나는 솔킬을 딸 수 있다, 이거였네. 아, 충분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레드? 재간둥 있어? 안 써? 그럼 뒤신 거지, 뭐. 와, 실합니까? 와, 어, 소라카 생각을 못했네.
넌 뒤졌다 너 소라카. 와, 어쩐지 깝치더라. 어쩐지 자신 있어 보이더라. 마마. 우. 야, 플레이 뭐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플레이 별거 없네? 어, 플레이 별거 없네. 다 똑같네. 아, 뭐 세상 사는 사람 다 똑같드. 다 똑같아. 뒤졌어. 뒤져. 뒤져! 그렇지. 아, 아, 살려줘. 오케이! 뛰었어. 야, 못 따. 이기지, 이기지, 이기지. 이겨, 이겨. 그렇지. 한 대만 또 빠! 나이스. 삼십구 초야, 벌써? 왜 벌써 삼십구 초래? 궁쿨? 초가스에서 여자친구 생겼다고? 나는 초가스를 왜 백삼십만 점인데 나 같은 그런 여자가 한 명도 없냐? 저 구라겠지 저거? 구라야 저거. 초가스 닮은 건 내가 더 닮았어 초가스는. 야, 근데 상대방도 역시 플레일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야, 상대방도 잘 따라온다. 그지? 야, 삼십육 초야 왜? 야, 십오 분에 사십오 퍼센트야? 근데 이거 많이 하세요. 이거 진짜 이거 쿨감, 쿨감 준다는 거 자체가 일단 개쩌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쿨감을 줄였는데 코크식 템트리에서 변화된 건 없잖아. 그 말은 모든 장점과 이점을 가져가놓고서 쿨감 마저 줄어들었다는 그런 깊은 뜻인 거지. 와우, 와우, 친구. 와, 이거 아, 판정 너무 사기다. 음, 죽여요? 침묵? 침묵? 점화? 죽여요? 뛰어요? 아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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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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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시 있네, 나이스. 와, 뭐야, 게임. 뭐야, 게임. 야, 어씨, 왜, 쟤, 쟤 왜 날 때려, 포타. 야, 뭐야, 게임 실화야? 야, 우리 팀한테 왜 이렇게 잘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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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플레이인가봐, 여러분들. 야, 플레이 클래스, 씨. 플레이, 쩌네! 역시 플레이부터는 이제 다른 세상인가. 음, 안 맞죠? 너무하잖아, 씨. 너무하잖아. 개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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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새끼들아. 너무하잖아. 야, 인간적으로 너무하잖아. 야, 용 먹자, 용. 용. 아, 너무한데, 이거 혼자 먹으라고? 아, 씨, 어떻게 맞네. 아, 씨, 아, 씨, 아, 씨. 야, 야, 더블유가 안 써져. 야, 야, 죽는 거 아니야, 설마 이거? 와, 씨! 야, 내 인생 최초로 블루 먹다 뒤질 뻔했어! 순간 그 머리, 내리 속에 스쳐 지나갔어. 모든 사람들의 조롱 섞인 그 웃음과 조롱 섞인 그 날 비꼬는 그 말투들. 야, 이거 스택을 좀, 야, 이건 코 다 대단한 거야, 코크가. 여러분들. 쿨 타임이 삼십오 초인데 미니언한테 한 번 썼어. 대단한 새끼야. 그지? 어찌 보면 좀 대단해. 어, 안녕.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소라카. 넌, 넌, 넌 뒤져, 넌. 와우. 이겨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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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야지. 이겨야지. 아, 캐틀이 없구나.
이길 것 같은데? 싸우면? 스웨인이 별로 이렇게 그냥 탱커인가? 세지 않아? 스웨인 존내 셀 것 같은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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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내 잘 맞춰, 진짜. 이게 다 이런 말 하면 모, 이런 말 해도 대충 모르겠는데 이게 다 뭐랄까 그 소라카 이 굉장히 그 옆에서 힐을 넣고 침묵을 갈기는 게 좀 커. 커다란 그 친구를 그냥 순삭을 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진 않았어. 전 약은 파지 않습니다. 치기 잘해서 야 집중해야 돼. 갑자기 집중력이 풀렸어. 갑자기 내가 말이 많아졌잖아. 갑자기 말이 많아진 거는 집중력이 풀렸다는 뜻이야. 이러니까 갑자기 치기 사 대 사 어씨 하는 게 없잖아. 이러면 안 되거든. 여기서는 이렇게 여러분들 리그오브레전드 하다가 가장 크게 가장 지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뭔지 알아요? 방심이야, 방심. 방심하면 이길 경기도 죠, 이길 경기도. 방심하지 마. 방심을 하지 말란 말이야. 방심을. 방심을 방심을 아우 방심을 하지 말란 말이야. 지키란 말이야. 지켜! 지키란 말이야. 오케이, 뛰어요. 맞춰요. 죽여요. 좋아요. 깔끔하죠? 랄랄랄라 캐틀 혼자 가서 또 뒤지네. 저, 저, 저런 애들의 특징이 뭔지 알아? 쟤 지금 방심하고 있다는 뜻이야, 저거. 저 새끼는 지금 방심하고 있어, 지금. 뛰어. 아, 근데 진짜 Q cool time 미쳤다, 근데 진짜. 치막! 나이스. 와, Q cool time 진짜 미치긴 했다. 저 개쩐다, Q cool time. 나, 나 근데 이게 화질이 바뀌어서 그런가? 어, 그 사람들이 파마한 걸 많이 알아채주네. 옛날에는 파마해도 어, 머리 잘랐냐라는 소리도 한 마가, 한 명도 안 했는데 이게 화질이 좋아져서 그런가? 아니면 이번에 좀 미용사분이 좀 강하게 볶았거든? 이거 좀 강해. 내가, 내가, 내가 이거 약간 너무 강하게 볶았어. 그래서 티가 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많은 사람들이 머리를 잘랐다 해줘. 네, 어? 닉네임이 아주 귀여워 죽겠어, 그냥. 아, 궁 괜히 썼네, 이거. 조졌다, 이거. 이거 안 좋은데? 아우, 좋아, 좋아. 어우, 좋아, 좋아. 어우, 좋아, 씨. 아, 씨. 야, 아무도 안 보는 건 너무한 거 아니니? 아, 캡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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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 병 났다, 병 났다. 플레이도 똑같다. 플레이도 똑같아. 오픈한대. 미친 새끼. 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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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병 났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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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병 났어, 그냥. 와, 미쳤다. 이 새끼 뭐야? 왜 이래? 에이, 대, 야, 되돌리기 하겠지. 그지? 되돌리기 하겠지. 아니, 아무 이유가 없잖아. 되돌리기 하라고. 와, 이 새끼 뭐야. 왜 이래? 아니, 갑자기 여기서 감미? 와, 씨. 감미싸 지리네. 또 왜 이러는 거야. 야, 간단하게, 가뿐하게 이기는 거 아니니? 가뿐하게?
오, 팔았네, 팔았네. 와, 아씨, 되돌리기 했네. 와, 깜짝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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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유가 없잖아. 왜 저래, 갑자기? 좀 늘 있던 그런 느낌으로 막 받아들이네. 어. 굉장히 늘 있듯이. 어, 당연한 거지 하면서 아무도 막 캐틀에 대해 욕도 안 하고 캐틀에 대한 아무 코멘트도 안 하네. 뭐 시청자 빵명이야? 어, 딱 보면 와, 저 새끼 왜 저러냐, 왜 던지냐 막 이러면서 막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갑자기 강호동 닮았다고? <laughs> 아이, 빵 터졌네 갑자기. <laughs> 뭐야? 음, 침묵은 들어갔난다 친구야. 와, 미쳤네. 씨, 뭐야 이거. 맞춰도 나를 자꾸 맞춰, 짜증나게. 뭐가 있... 아우, 캐트 지켜 씨. 와! 그거 씨. 그렇죠 씨. 그렇죠 맞아. 와, 첫 승으로 가져가네요 여러분들. 초가스 완전 정복. 오, 닉네임 좋아요. 음, 음, 우리 코크카인. 코크카인에 입단할 수 있지. 야생의 땅 초가스, 우주전복 초가스, 초가스 꽃게전복 코크 구독자, 코크카인. 코크카인에, 코크카인에 그 들어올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여러분들.